지금부터 박준용 유스티노 주임 신부님 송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신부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신부님 많이 앉으셔도 됩니다. 네, 다음은 신부님의 약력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천육 년 유월 이십구일 사제 서품을 받으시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에 본당에 협력사제로 오셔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팔일부로 제십오 대 주임 신부, 주임 신부님으로 발령을 받으셔서 본당에서 열심히 사목하셨던 박준용 유스티노 신부님께서 일월 십육일부로 대구 가톨릭대학교 교수 신부님으로 발령을 받아 가십니다. 새로 부임하시는 임지에서도 잘 지내시도록 신부님의 영육간의 건강을 위하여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본당 공동체를 위하여 애쓰신 박준용 유스티노 신부님께 신자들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신부님과 오늘 참석하신 모든 신자분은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인사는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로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자, 인사. 네, 다음은 본당 신자를 대표하여 회장님께서 꽃다발 전달이 있겠습니다. 회장님.
다음은 박준용 유스티노 신부님의 사 년간의 여정을 영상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신부님 자리에 앉으시면 됩니다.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살면서 듣게 될까? 언젠가는 바람의 노래를. 세월 가면 그때는 알게 될까? 꽃이 지는 이유를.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
나의 작은 지혜로는 할 수가 없네. 내가 아는 건 살아가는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 스쳐간 가는가 나의 작은 지혜로는 할 수가 없네. 내가 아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아 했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신부님, 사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신부님 연휴간에 건강을 바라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신부님 사랑합니다.
신부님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산격성당에서 함께한 시간들이 짧담 짧고 길다면 길었지만 신부님과 함께해서 아주 행복했습니다. 어, 새로 부임하는 곳에 가서도 항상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이 가득하길 항상 기도드리겠습니다.
신부님께서는 지난 사 년 동안 저에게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주신 것 같습니다. 저의 삶 안에서 제가 더 성숙한 사람으로서, 성숙한 신앙인의 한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부님.
신부님 가시기 전에 저희 좋은 홍보위원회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영 가서도 제 꿈 꾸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용신부님, 신부님과 함께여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하고 늘 건강하시길 기도드립니다. 신부님, 사랑합니다.
신부님, 진짜 가세요. 진짜 가세요. 어, 사 년밖에 안 됐는데 <laughs> 사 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시는 것 같아요. 북편오거리까지 가시다가 발끈 나는 거 아닌가? <laughs> 아무튼 가셔가지고 건강하시고 잘 지내세요.
사랑합니다, 신부님. 항상 건강하시고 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많이 아쉽지만 그래도 어, 학교 어, 어디 가서든지 더 산격성당에서처럼 많은 일을 하실 거라 믿습니다.
가셔서도 건강하시고 또 그 안에서도 어, 산격에서 있었던 좋은 기억, 추억들 많이 담아가셔서 또 행복하고 꽃길만 앞으로 쭉 이렇게 걸으시기를 또 건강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신부님 행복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음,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하세요, 신부님. 사 년간의 분당.
사목에 마침표를 찍으신 신부님께 축하 인사드립니다. 신부님과 함께했던 그 시간들을 짧게 돌아보면 주일학교 친구들과 청년들에 대한 특별한 배려와 사랑, 그리고 본당 활성화를 위해서 애쓰셨던 부분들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더불어 음, 옥탑이랑 이번에 입으셨던 수영바지. 네. 어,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 여정 안에서 이제 만나게 되는 모든 이들과도 사랑을 나누는 또 너무 좋은 시간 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항상 영육간으로 건강하시고 사람이 사랑이다.
사랑하는 우리 박준용 신부님, 그동안 진짜 상역에서 너무 수고했고 나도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하고 신자분들 모두가 너에게 감사하지 않을까 한다. 앞으로의 길도 응원하고 아무튼 욕봤어요. 용용.
영상 잘 보셨습니까? 네, 저기 수고해 주신 홍보위원회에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서스코 마르코 총회장님의 환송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회자 정리라고 했습니까? 그, 만나면 반드시 헤어져야 된다는 뜻인데, 어, 저희들이 신부님과 그 생활한 지가 지금 사 년이 되는데, 그다지 길어 보이지도 않는데, 이제 뭐 내일 작별해야 된다니까 마음이 매우 섭섭합니다. 그러나 정해진 일정이라서 그 수정할 수도 없게 됐네요. 아무튼 그 부임하시는 곳에서도 영육간에 늘 건강하시기를 우리 모두 기도드리겠습니다. 신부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신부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아까 강론 때 다 해가지고. <laughs> 뭐, 이 보좌신부 할 때도 어, 이제 마지막으로 본당을 떠난다는 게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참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거는 잘 알고 있는데, 아, 또 이 년 마치고 가는 거랑 또 사 년 해먹고 가는 거랑은 좀 감정적으로도 또 많이 다르네요. 그래서 아, <clears throat> 미사를 하는 내내 너무 감사한 마음 때문에 미사를 하기가 참 힘들었습니다. 음, 뭐 사진을 봐도 그렇고 또 미사 발령이 나고 난 다음부터 여러분들이 어, 예전에 있었던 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시는 것을 들으면서 와, 진짜 뭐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가는 거지. 어, 아쉬움 없이 어, 뭐, 아, 뭐 이것도 할 걸 뭐 이런 마음 전혀 없이 어, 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너무 행복했고, 제가 사제 생활을 하는 앞으로의 남은 시간들 중에서 이 산격에서의 이 시간들은 저에게도 너무나 큰 경험들, 또 만남들, 또 어제 아랫밤에 잠이 안 와가지고 뒤척뒤척 하다가 그래서 미사를 한 몇 대 했나 싶어가 뭐 하루 한 대씩 잡아도 천사백 대나 했더라고요. 아, 그래서 와, 딱 많이 했다잉. 어. <laughs> 그래서 음, 낮에 제가 가야 되는 곳에 잠깐 다녀왔는데 뭐 아직 그곳이 낯설기는 하지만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 성격상 어디 갖다 놔도 재밌게 <laughs> 또 잘 지낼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오영재 요셉 신부님하고 또 이대로 레오 신부님하고 우리 산격 공동체는 뭐 어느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뭐 우리가 잘 지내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너무 재밌게 하다 보니까 어 다른 본당에서 계속 막 관심이 쏟길 수밖에 없나 봐요. 그래서 또 특히나 또 오이, 오이 조합이라고 오신부, 이신부 해가지고 어, 이 조합은 또 얼마나 잘하는지 이미 교구에서는 또 계속 지켜본다 하시고, 제 맨 처음에 보낼 때 주교님 캤거든요. 잘 못하면 이 년 만에 빼본다 하면서 어 예 했는데 잘 못하지는 않았나 봐요. 어. 그래서 또 새로운 오영재 신부님, 이대로 신부님에 대한 교구의 관심도 참 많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두 신부님 너무 괴롭히지 말고, 어? 처음 왔다고 저도 와서 나중에 알았는데 첫 본당 신부 마신부님하고 저하고 둘 다 잘 어름아이 잘 모른다고 막 이것저것 억수로 많이 시켰더만요. 어? 뭐 하락하고 뭐 하락하고 나중에 다른 신부님한테 물어볼게 그거 안 해도 되는데 하면서 하시길래 어, 너무 많이 괴롭히지 마시고, 무엇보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의 모습처럼 각자의 자리에서 기쁘게 기도하고 또 신앙생활 하는 것이 본당 신부가 가장 하느님께 감사드리면서 더 힘을 내서 사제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떠나는 어떤 아쉬움보다 어, 또 내일 열 시 되면 와 갈 거니까 어? 지금은 이대로 하십시오. 그 현수막 했어요, 총무님.
네.
지금은 이대로 하십시오. 그 저거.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하느님 안에서 우리가 행복하게 기쁘게 살아가는 것이 하느님을 가장 기쁘게 해드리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저도 새로운 곳에서 여러분들은 또 삶의 현장에서 또 기쁘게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 또 무엇보다 나이가 어린 젊은 신부가 하나하나 모든 것을 다 챙기지 못했던 부족함들, 또 특별히 우리 형제님들 제가 술도 못하고 말만 많고 해가지고 너무 좀 가까이 못해서 저도 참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부족했던 모든 부분들 기도 안에서 부족함을 채워나가는 신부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하고 또 죄송했고 또 행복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성가대에서 찬송곡을 준비했다고 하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가대에서 많은 준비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것으로 십오 대 박준용 유스티노 신부님의 송별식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